할렐루야. 오늘 미국에서 이 추수감사절이 시작된, 감사 예배가 시작된 이래로 402번째를 맞는, 즉 402년이 2년째가 되는 그런 감사 주일입니다. 이 감사, 하나님께 감사의 이 물결이 전 세계를 덮었습니다. 그래서 매년 저희를 포함해서 온 열방과 민족 가운데서 하늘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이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께 이 시간에 이 시편 136편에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같이 교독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는 1절에서 26절인데 너무 길어서 제가 9절까지 하고 그리고 23절에서 26절까지로 제한을 해서 같이 나눌 교독을 할 터인데요. 제가 전반부를 읽고 여러분은 후렴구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같이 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자리에 앉으십시다. His love endures forever. His love endures forever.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비에 관련된 시입니다. 이 136편은요, 전체가 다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His love, 예, 하나님의 그 사랑, 자비에 관련된 시예요. 여러분, 사실 이 시편은요, 옛 언약 하에서 말씀하고 있는 시입니다. 옛 언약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죽이고 정죄하고 그리고 진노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옛 언약입니다. 죽이고 정죄하고 그리고 진노에 대한 그 언약이 옛 언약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올드 커버넌트, 옛 언약 하에서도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하면은 오늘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자비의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에게는 자비와 이 언약을, 이 우리에게 이 은혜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는 훨씬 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받아서 마땅히 받아야 할 죄값을 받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마땅히 우리는 모두가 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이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것을 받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자비예요. 그래서 His love endures forever. 그 하나님의 자비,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시도다. 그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는 우리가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모든 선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기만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모든 선하심을 우리에게 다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예요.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은요, 모든 신보다 뛰어난 신이시고 모든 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찬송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끝이 없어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데에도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반드시 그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는요, 끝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토록 하나님의 그 자비, 하나님의 그 은혜를 찬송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와 주님의 은혜입니다. 전혀 받을 자격이 없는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토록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10장에 보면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For the Lord your God is a God of gods and Lord of lords. 할렐루야. He is an awesome God. The mighty great God. 할렐루야. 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보호의 우산 아래에서 여러분 절대 떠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환경이 여러분을 떠나게 자꾸 떠민다 할지라도 절대로 하나님의 그 보호의 그늘, 그 은혜와 자비의 그늘에서 떠나지 마십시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우리가 물론 지난 1년 동안을 생각해 보면은요, 불만스러운 것들이 있겠지요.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있겠습니까? 그러나 조금만 더 one step further 해서 생각해 보면은요, 사실 불만스러운 것보다는 감사할 조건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사람은 늘 부정적인 것들을 더 많이 띄워 놓고 삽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감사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 틈바귀를 우리의 원수 마귀가 치고 들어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느냐? 진짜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고 하면은 너의 상황은 적어도 지금보다는 몇 배는 더 나아졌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은 안 믿는 사람도 다 누리고 있는 거야. 따라서 너는 하나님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야 라고 이렇게 마귀가 감사가 사라진 우리에게 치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이성적으로 생각해 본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배운 사람들은 다 알다시피 만일에 지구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조금만 더 태양 쪽으로 가까이 붙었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구는 화성처럼 정말로 사람이 전혀 살 수 없는 곳이 될 것입니다. 만일에 지금보다 조금만 더 뒤로 위치해 있더라면 어떻게 될까요? 다 얼어붙어서 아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이 지구야말로 이 우주에 그렇게 수많은 별들 가운데에서 인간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그 로케이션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이것이 어떻게 우연이겠습니까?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는 이 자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하는 이 자체가 어떻게 우연이겠습니까? 그것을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여러분은 그냥 종교 생활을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그렇다고 하면은 여러분이 숨 쉬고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우리는 항상 어제도 쉬었고 오늘도 쉴 것이고 내일도 아침에 일어나면 자동으로 호흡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만일에 그렇다고 하면은 병원에 가서 이 호흡기, 산소 마스크가 없이는 전혀 생명 자체를 유지할 수 없는 사람들을 가서 꼭 봐야만이 숨 쉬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아시겠습니까? 의지할 수 있는 이 보조기구가 아니고서는 한 발자국도 뗄 수 없는 꼭 그런 지경에 처해 있어 봐야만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를 세 가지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십시다. 첫째는 감사함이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하신 모든 그 축복들을 우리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감사와 찬송함이 없으면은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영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성령의 임재가 항상 내주하고 계시죠. 하지만 우리가 감사가 없이 그리고 찬송함이 없이는요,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 안에 계시게 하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가 그런 것입니다. 영으로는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지만은 환경을 바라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감사가 사라지면 찬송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찬송하는 데에 아무런 생각도 없이 마치 그냥 프로그램된 로봇에게 박수치라고 하면 그냥 박수를 아무런 감정도 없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겠지요. 왜 그럴까요? 감사가 없으니까 그냥 분위기에 어울려서 박수도 치고 입도 뭔가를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진정으로 무엇을 못합니까? 하나님을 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은 문둥병자 10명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오직 몇 사람만요? 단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Jewish가 아니고 이방인이었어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그 한 사람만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서 감사의 attitude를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하여서 다 잘된 것은 내 탓이고 못된 것은 다 조상 탓이고 하늘 탓이라고 하는 그러한 잘못된 부정적인 태도를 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예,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항상 감사하십시다. 예, 범사에 성경에서는 감사라고 합니다. 그러나 모든 일들에 감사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들이 일어나든지 간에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모든 것 가운데 모든 일들에 우리가 감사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해가지고 저지른 일, 그 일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까요? 아니요. 그때는 회개해야 될 때입니다. 뇌가 없이 그냥 감사해야 될 때가 아니에요. 그때는 회개해야 될 때예요. 그러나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그 말씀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 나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내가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다시는 이러한 인생의 실패와 오류를 범하지 않겠다고 하는 이러한 이 마음의 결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바로 이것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미국에 살고 있는 원종수 권사님이라는 분을 여러분 한 번 이상씩 들어봐서 잘 아실 것입니다. 이분은 원래 굉장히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홀어머니 밑에서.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 폐결핵을 앓아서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 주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폐는 썩어 들어가고 있었고 얼굴은 새까맣게 마치 그냥 살아있는 송장처럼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데 어느 날 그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라고 이 원종수 학생에게 물어봅니다. 그때에 이 아이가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소서, 뭐 나에게 돈을 주소서, 너무 가난합니다, 공부하고 싶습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를 드렸는데, 그때부터 전 거의 뭐 400명 중에서 거의 그냥 맨 뒤에서 1등 정도로 1, 2등 하던 이 아이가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은요, 책장만 넘기면은 그것이 그 photographic memory로 머릿속에 탁 돼 있어서 시험만 보면은 갑자기 뒤에서 몇 등 하던 아이가 앞에서 5등 안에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폐는 아직 고침을 받지 못하는 상태에서 있었지만은 결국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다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렇게 눈물로 기도한 결과 폐가 고침을 받았고요. 그래서 폐결핵에서 놓임을 받았고 서울대학교 의대를 수석으로 들어갔고 수석으로 졸업하고 미국의 국비 장학생으로 와서 공부를 하고, 그가 첫 월급을 받았을 때에 자기 어머니에게 첫 월급을 전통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다 갖다 주었더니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종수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에게 주신 은혜인데 어찌 애미가 돈이 없다고 이것을 너에게 받을 수 있겠느냐. 우리 첫 너의 월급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리자. 그래서 100% 우리가 한 달만 더 고생을 하자. 그리고 100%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무슨 상금을 타면은 어머니에게 갖다 드리고 어머니가 이것도 하나님께 드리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린 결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원종수 권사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작은 것들을 감사하면서 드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미국에 와서도 그 어려운 치열한 경쟁 가운데에서 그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거리가 되는 이러한 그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함이 없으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감사함이 없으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신 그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감사함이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굳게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에 보면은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할렐루야. 그 안에 뿌리를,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인생의 뿌리, 신앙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것은 바로 감사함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십시다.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바로 이 감사와 찬송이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가 성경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감사가 사람들에게서 사라진다, 이 말입니다. 미국이 이렇게 강대국이고 이렇게 우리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이 울타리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자란 수많은 젊은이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나라를 저주하고 있잖아요. 예. 대한민국이 그렇게 세계에서 정말로 살기 좋은 나라, 안전한 나라, 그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밑에 어린 아이들까지 헬조선이라고 하는 감사가 사라지고 있어요. 사람들의 입에서. 이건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감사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무엇으로 우리가 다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자가 하나님께 열납하심을 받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함이 없는 곳에는요, 결국 어둠이 찾아듭니다. 그래서 감사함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우울증이 나타나는 이유를 여러 가지로 분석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감사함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요, 우리의 영적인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그 바로미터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감사를 결코 잊지 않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함이 없으면은요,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감사함이 없으면은요, 결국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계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인간이 마음의 평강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면전을 앞에 우리가 갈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찬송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익숙한 감사와 찬송, 이것은 그냥 단순한 종교적인 멘트가 아니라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우리를 나아갈 수 있게 하고, 마치 어린아이가 그 아버지 앞으로 아무런 뭐 제약도 없이 그냥 뛰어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찬송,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을 건강하게 해주는 건강의 최고의 비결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가 사라진 신앙인 크리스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떻겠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환경들 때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요. 뭐 나 때문이 아니라 환경 때문이라, 뭐 부모 때문이라, 예, 또 조상 때문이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그런 말들을 하고 그런 생각 가운데에 사로잡히겠죠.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사자굴에 던져지는 한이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겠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겠다. 이러한 이 태도를 보였을 때에 사자굴에서도 건짐을 받았습니다. 불 가운데 던져졌을지라도 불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나와서 지켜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부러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기 위해서 죽음을 자초한 사람도 성경에 보면은 무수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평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신앙의 그 경건의 태도를 항상 견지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키십시다. 예, 하나님의 은혜에 고정시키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할렐루야. 그리하면 모든 평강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미국의 이 Thanksgiving 1621년에 그때 처음으로 시작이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필그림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으로 넘어와서 첫 해를 지나면서 배 안에서 반절이 다 기아와 질병과 굶주림으로 죽고, 그리고 내렸는데 그 내린서 그 첫 겨울을 지나면서 또 혹한 질병, 또 배고픔으로 인해서 또 나머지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서 씨앗을 뿌리고, 그리고 이 가을 추수의 계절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한 그것이 바로 이 추수감사절의 기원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손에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얼마나 왜 나는 이거밖에 없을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에 여러분이 감사를 할 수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은 더 큰 것으로 여러분에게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 미국의 신앙의 선조들의 그런 감사가 있었기에 오늘날 400년이 지난 오늘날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이렇게 강대국으로서 2차 대전 이후에 지금껏 70년, 80년이 지금 지나면서도 여전히 세계 1위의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영토 안에 들어와서 사는 인종과 칼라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과 안정과 그리고 이 축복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이런 나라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별로 보잘것없다고 혹시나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우리의 가문이, 우리의 부모님이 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살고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이 감사하시고 여러분으로부터 여러분의 그 패밀리의 레거시가 시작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자식이 죽고 부모가 죽고 그 혹독한 그 겨울을 지나고 나서 남은 그 몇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를 그 드린 400년 이후의 결과가 세계 강대국이었다고 하면은, 그때에 그분들이 겪었을 그 참담함에 비교하면은 오늘 여러분과 저의 이 출발은 결코 그분들의 비교할 바가 못 되는 것입니다. 훨씬 더 낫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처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His love endures forever. 할렐루야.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영원하심에 감사하면서 우리 같이 일어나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의 찬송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십시다.